제삼 회 토탈골프 챔피언십 프로 대 아마 한일전 최종 라운드. 오늘 경기 초반 출발은 대한민국이 좋습니다. 아, 일본의 에이스 야마토 에리나 선수의 실수가 이어진 반면에 대한민국의 새로운 에이스죠. 아마추어 골퍼 김선미 선수의 맹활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프로 선수를 잡아내면서 김선미 선수의 이 거침없는 상승 곡선, 여기가 정말 압권이자 방점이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다시 봐도 멋진 샷이었어요.
네. 결국 컨시드 버디까지 기록하는 김선미 선수였고, 자, 갈 길은 먼데 좀처럼 그 거리를, 격차를 좁혀가지 못하는 일본. 반면 그 틈을 놓치지 않는 한정은 프로였습니다. 아, 이와 함께 일본 대표팀은 세 홀 연속해서 내주는 상황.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포섬 매치로 치러지는 십 번 홀입니다. 한정은, 백규정, 야마토 에리나, 나사이리.
자, 이 홀은 두 선수 다 돌아본 홀이라서 아무래도 이제 조금 편안하게 공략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일본 선수 어, 뭐 two on도 하면 좋겠지만 이 홀만큼은 꼭 어, 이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의 벼랑 끝에 몰려있는 일본은 굉장히 공격적인 승부를 걸어야 되겠죠.
그렇죠.
이제 마운틴 코스에서 C 코스로 넘어왔습니다. 프로 대 프로.
자, 프로 대 프로는 한 선수만 실수해도 크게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한정은 선수입니다.
샷.
방향성 중요한데요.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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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이기고 있어서 그런지 왜 이렇게 샷이 너무 정확한 거 아닌가요?
네. 뭐 군더더기가 없죠.
그러니까요. 야,
그 마지막에 랜딩 존에 안착한 뒤에 내리막 경사를 타고 쭉 미끄러져 내려오는.
그렇죠. 조금만 밀려도 오른쪽 벙커거든요.
예, 완벽합니다. 이제 반전이 절실한 일본 대표팀. 티샷은 나스아이리 선수입니다.
자, 끌려가는 상황에서 참 부담스러운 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 잊고 워낙 잘하는 선수들이니까 자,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이밍 살짝 왼쪽이죠.
오케이. 자.
네, 페어웨이 왼쪽
자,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쵸?
들어왔어요.
아, 좋아요.
어, 세컨 샷짜리 좋아요. 평지에서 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
おお。
어, 양팀 기장님들의 아주 이 노하우가 빛나는 게 굉장히 소프트 랜딩이에요.
네. <laughs> 그렇죠?
일본 대표팀은 이백삼십칠 미터, 대한민국 대표팀 이백 미터가 남아있습니다.
すげえ曲が
ひゃくななじゅうご。
え?ひゃくななじゅうご？
ひゃくろくじゅうごまで打っていいですかね。
あ、うん。
ギリギリは、ギリ、結構ギリだけど、大丈夫か。
うん。
저
なんかピンすごいね。
ピンがすごいひん曲がってる。
백칠십오 야드라는 얘기는 벙커 앞까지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로 인해서 야마토 에리나 선수가 나스아이리 선수가 가장 정확성이 높은 좋아할 만한 거리를 남겨줘야죠.
그렇죠.
おー、グッショー。
しゃ。
스톱. 어, 좋습니다. 딱 벙커 앞까지네요.
네.
完璧。
정확하게 본대로 보냈어요.
<laughs> 네.
<laughs> 言った通りだね。 <laughs>
본대로 말한 대로.
なんかもう、あの、リベンジのお膳立てされた気持ち。
그렇죠.
<laughs>
이제 지금부터 이 흐름을 계속 살려가야죠.
어, 그럼요. 당연하죠.
잘라. 나는 오히려 만약에 어프로치 한다고 하면 그린 주변 더 별로야. 난 뭐 상관없어요.
아, 한국 선수는 그린 가까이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
뭐 자신 있게 쏘서 괜찮을 것 같으면 치고 아니면 잘라가고.
ね。でも、キサムナも左行くかもしれない。わかんない。右も。
이기고 있기 때문에 공략을 해도 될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네.
과감하게. 자, 아이언을 잡았나요? 우드를 잡았나요?
사 번 아이언입니다. 백규정.
오, 사 번 아이언을 친다는 얘기는 거의 엣지까지 보내겠다는 얘기거든요.
네.
오, 너무 잘 치는데?
벙커를 피해야 됩니다. 오!
Nice on!
야! 사 번 아이언이 어떻게 거의 백구십 미터 날라왔습니다.
예. Two on에 성공하는 대한민국 프로 선수들입니다.
야,
가자! 와! 공략대로 쳤다. 야, 멋있다, 멋있다.
어, 진짜 멋있었어요. 다시 볼까요? 사 번 아이언샷.
사 번 아이언을 저렇게 가볍게, 야, 백구십 미터를 치네요.
오, 너무 잘 치는데? 오,
저는 사실 오른쪽 끝으로 칠 줄 알았거든요.
네.
야, 벙커를 넘겨서 살짝 왼쪽으로 들어올 정도. 이야.
정말 예쁜 드로우네요.
네.
예.
공략대로 졌다.
ひゃくきゅうじゅうぐらいアイアンで打つわ。やば。
네, 인정하네요.
예.
네? 야.
이겨냈어. 아, 이게
아니, 저희가 원래 지금 며칠 동안 저 우드, 우리 우드 티셔츠하고 계속 잘라치다가 뒷바람에다가 드라이버 쳐보자 해서 제가 진짜 있는 힘껏 때리고 사 번 아이언.
맞아요. 근데 또 아까 전반에 선미 언니가 저희 같으면은 또 충분히 뭐 일본 팀에서 실수를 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끊어치지 않을까 하는 데서 자신 있게 우드 치는 모습 보면서 아, 우리가 예, 첫날, 둘째 날 너무 소극적으로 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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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렇게 공략해보자 해가지고. 음.
그래서 오늘은 좀 더 공격적으로 해보자 했는데 지금 네.
오히려 같은 팀 아마추어 분들한테 배웠어.
배워. <laughs>
어, 지금은 뭐 한참을 백규정 선수와 한정은 선수 얘기를 좀 들을 수 있었어요.
네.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네.
じゃあガ ッて頑張らない
아마추어한테도 배웠다.
그렇죠.
で。
너무 좋은 것 같아요.
余裕だと思う。
이
わかった。
今までの感じ見る。
배움에는 끝이라는 게 없죠.
그렇죠? 네.
リベンジしたい。
右目打っちゃっていい気がしますね。
하지만 세 번째 이 샷 핀 가까이 붙이면 몰라요.
風とあれで。
네. 투온에 성공한 대한민국. 파온을 노리고 있는 일본.
충분히 붙일 수 있는 거리예요. 가능합니다.
남은 거리 육십팔 미터 나스 아이리.
ゴー。
あー、やばい。
아, 좀 짧았어요.
아, 정확성이 요구되는 세 번째 샷이었거든요.
네. 그동안에 사실 이 홀이 좀 튕겨 나갔거든요.
네.
그걸 감안해서 앞에 떨어뜨린다고 했는데 좀 짧았어요.
あの球は飛ばないわ。
うん。
아쉬워요.
최영님 위원 말씀대로 이 파파이브 십 번 홀의 그린은 좀 받아주는 그린은 아니에요.
여기에서부터는 살짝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렇죠, 그렇죠.
언니, 저는 슬라이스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예?
네.
오케이.
훅은 아니고 시작 때부터 중간까지 슬라이스.
음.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아.
예, 예. 근데 끝에는 거의 똑바로 갈 것 같아요.
그래, 그러면.
한정은 선수가 퍼팅 실력이 워낙 좋지만 이게 사실 핀 가까이 붙인다는 건 쉽진 않거든요.
難しいラインだね、ほん
그렇죠.
まっすぐでもいいかも。
と。あんまり、うん。
うん。
뭐 이글펫이다 보니까 붙이기만 해도 상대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スライス読んでもちょ っと嫌だよね。
이글펫 들어가면 식스 업.
야, 이글이 아니래도 컨시드 받을 정도까지만 가도 정말 대단한 퍼트죠.
그럼요. 한정은
어떤가요? 표정이?
오른쪽으로.
오. 야, 이렇게 되면 버디 쉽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일본 선수들은 최대한 열심히 쳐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버디 펫을 앞두고 있는 대한민국.
思ったより最後伸びたね。
伸びましたね。でもこっち横だからね、まだ。
うん。こっちの最初がやっぱ食われるから。あれだね。
そうですね。
긴 거리의 버디 펫입니다. 야마토 에리나.
ご。
フック。
ナイスタッチ。
어, 좋아요. 거리는 정확했습니다.
예. 자, 이제 공은 다시 대한민국에게 넘어왔어요.
フックした？
うん。
で、見た目はフックだもんね。
うん。
버디 성공하면 여섯 홀 차.
버디를 성공하면 일본 선수에게는 기회를 전혀 안 주겠다는 그 퍼트를 하는 건데. 자, 과연.
백규정.
어!
됐습니다.
야!
버디!
나이스 버디! 오!
와, 후반 나인 홀 시작과 동시에 버디로 출발하는 대한민국. 이제 승부는 여섯 홀 차. 대한민국의 일방적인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よんばんやんだって。
じゃあ、セカンド。
うん。
すげえ。
うん。うん。
어찌 보면 십 번 홀 같은 경우는 양 팀의 프로 선수들 간에, 진정한 프로 선수들 간의 맞대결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일방적인 버디는 거의 뭐 쐐기거든요.
그쵸. 그렇죠. 그리고 또 버디로 경기를 이기면요, 사실 할 말이 없습니다.
が違うもんね。このショットはね、あっちのチーム。
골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다.
골퍼들의 든든한 동반자.
토탈골프 멤버십 하나로 전국 골프장을 한 번에. 새로운 차원의 멤버십 서비스. 골프에 반하다 토탈골프.
이제 six up, six down인 상황에서 포섬 매치입니다. 아, 프로 선수들이 맞대결을 했다면 십일 번 홀은 아마추어 선수들 간의 진검승부죠.
네.
네. 자, 그린에서의 파퍼트를 앞두고 있는 김선미.
오호, 짧았어요.
짧았어요.
아이고.
컨시드 보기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면 다섯 홀 차로 좁힐 수 있습니다. 이노우에 유키오.
오호.
컨시드 보기.
그러니까요.
십일 번 홀은 승부를 가리지 못한 채 이제 십이 번 홀로 가겠습니다. 포섬 매치 한국 아마추어 팀, 일본 프로팀. 일본 팀은 이번 십이 번 홀을 내주면 경기는 끝나거든요.
그렇죠. 만약에 일본 팀이 여기서 진다, 아니면 비기면 다음 홀까지는 갈 수 있지만 이 홀에서 한국 팀에게 지면 모든 경기는 끝난다고 볼 수 있죠.
네. 곧 대한민국의 우승을 의미합니다. 아, 정말 한 걸음도 뒤로 물러설 공간이 없는 일본이에요.
지금 이 상황을 일본 선수들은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지면 안 된다는 거를.
삼 번 유틸리티 클럽 나스 아이리.
Good shot.
うん。
나이스.
좋습니다. 페어웨이.
에리나 선수가 왠지 힘없어 보이는 건 처음인데요.
このライン転がるね。
네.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ググググ。
역시 삼 번 유틸리티 클럽. 느낌상으로는 좀 정혜진 선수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
네.
Good shot.
오, 이러면 세컨 샷 안 좋아요.
예, 왼쪽 러프입니다.
이러면 네, 저 러프에서 세컨 샷은 핀 가까이 붙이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아마 거기 가 있을 거예요.
무조건 일본 선수 기회 왔어요.
네.
지금
세컨 샷 지점 깃대까지는 백십 미터 일본.
ひゃくにじゅうろく、
エッジでどれぐらい右の。
ひゃくじゅうぐらいですね。
ああ。
じゅうご。
백이십육 야드니까 앞에 떨어뜨린다. 백십오 야드, 십 야드 뒤에 떨어뜨린다는 얘기죠.
아, 김선미 선수의 얘기 들으셨죠? 시야가 정말 좋다.
오,
러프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다 해석을 하는군요. 백십 미터 구 번 아이언입니다. 야마토.
おお。
자, 벙커를 넘겨야 돼요. 자, 여기서 스톱. 아, 역시. 아, 정말 멋진 샷.
깃대 앞쪽입니다.
정말 잘 쳤습니다. 네, 정말 잘 쳤어요.
バーディートライだ。
버디 기회를 맞고 있는 일본.
자, 긍정적인 김선미 선수죠.
네.
러프에서 공략했기 때문에 런이 좀 많이 생깁니다.
예. 그린에 올리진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본 선수에게 기회가 왔어요.
아, 컸다.
그만. 괜찮아요.
도미홀은 아니지만 일본은 반드시 승리를 하면서 홀차를 줄여가야겠고요.
네, 괜찮아, 괜찮아요. 할 수 있겠지? 네.
大丈夫、大丈夫。このホールで勝ちましょう。
そうですね。
次私がまだティーショットだから。
頑張りましょう。
はい。
負けたこと今ないから。
뭐 자연스럽게 지금 다음 홀에 대한 계획부터 짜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今負けてないからね。
負けてない。
어, 自分の
그렇죠. 일본 선수들에게는 머릿속에 지우개가 필요하죠.
어, 그렇죠. 당연하죠.
예.
다 지우고 싶죠.
캐디님 내리막이에요?
옆라인.
우측 얼마나 볼까요? 많이 보지 마요.
어, 신중해요.
네.
カップの手前がスライスちょっと入るんだ。それまでにフックするんだ。はい。マジ入ってほしい。
아, 나사이리 선수의 이번 퍼팅을 앞둔 각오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간절할 겁니다.
네.
자, 정혜진 선수도 신중하죠.
정혜진 선수 세 번째 샷.
어, 라이가 어려운 라이예요.
나이스 터치 좋아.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어려운 라이인데.
어, 좋은데요?
들어가.
우와!
야.
완벽합니다.
야, 저렇게 잘 하는데 그린 주변에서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와.
멋있다. 너무 잘 치네. 두 분이 조화가 진짜 좋다.
아니, 한정은 프로와 백규정 프로는 뭐 말할 것도 없는데 오늘 결승전 경기에서 대한민국 아마추어 두 명의 여성 골퍼들이 정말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나사이리 선수는 정말 놓고 싶을 거예요.
버디펫 나사이리.
음.
오, 좋은데요? 좋은데요? 어, 여기서 내리막인데, 아!
야,
정말 넣으려고 마음을 단단히 먹었어요.
그렇죠. 지금 넣으려고 했던 버디펫이었고요. 어, 이러면 야마토 에리나 선수의 파펫 성공을 해야만 십삼 번 홀로 승부를 이어갈 수 있는 반면 놓치게 된다면 대한민국의 우승입니다.
오, 그렇네요. 자, 일본 선수에게는 다음 홀까지 갈 수 있나 없나, 아, 그게 달려있는 펫입니다.
うん、しっかり打って切れない。
들어가면 승부는 십삼 번 홀로.
성공하지 못하면 이번 대회 대한민국의 우승입니다.
어우, 긴장됩니다. 긴장돼요.
어, 思ったんじゃない？
うわ。
결국 제삼 회 토탈골프 챔피언십 프로 대 아마 한일전 대한민국 우승입니다.
네.
아, 오늘 이 최종 라운드 우승팀을 놓고 마지막 경기를 펼친 양국이었는데 대한민국의 압도적인 우승이었어요.
멋진 경기를 보여준 한국 낭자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최고의 팀워크, 원팀을 보여준 팀 코리아였고 제삼 회 토탈골프 챔피언십 프로 대 아마 한일전, 아, 이렇게 세븐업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 일방적인 경기력으로 단 열두 번째 홀 만에 우승을 달성한 대한민국 선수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했던 일본 선수들에게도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상식 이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과 일본, 양립할 수 없는 두 라이벌의 대격돌 제삼 회 토탈 골프 챔피언십 프로 대 아마 한일전, 이제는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대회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토탈 골프 멤버십 박대성 부사장님께서 시상을 도와주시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종 우승팀 대한민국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물론 우승은 대한민국의 차지가 되긴 했습니다만 네. 우리 일본 대표팀 선수들도 이번 대회에 들어서 전 경기에서 정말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There ain't a day that goes by when I don't see your face.
Fantastic! Wow!
とりあえず。
어, 이 대회를 위해서 진짜 준비를 많이 했어요. 뭐 사실 샷이 실력만큼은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결승전에서는 긴장을 했는데도 그 문제가 있었던 샷이 오히려 좀 더 잡혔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든든한 우리 프로님들 믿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자 했던 게 어, 정말 큰 우승의 어, 발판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And round, I'm swimming in
잘 쳤다. 진짜 잘 쳤다.
A feeling that I'll never die out. The thought of you, it keeps me going and round and round.
아.
나이스!
야, 잘 쳤다. 나이스!
You, it keeps me going. I'm making plans, make no sense now
오, 너무 잘 치는데? 공략대로 쳤다.
think of giving
코리아 파이팅!
너무 잘했다.
안녕하십니까. 토탈골프 멤버십 부사장 박대성입니다. 천혜의 자연 환경이 공존하는 그린필드 씨씨에서 펼쳐진 제삼 회 토탈골프 챔피언십은 명승부 끝에 드디어 우승팀이 결정되었습니다. 먼저 우승을 차지한 대한민국 팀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비록 패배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한 일본 팀에게도 감사 인사 전합니다. 결과를 떠나 이번 대회를 통해 골퍼들의 열정과 노력을 볼 수 있었고 상호 존중과 공정한 경쟁이라는 스포츠 본연에 대한 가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 토탈골프 멤버십 또한 이러한 가치를 지키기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시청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 에스비에스 골프와 또 토탈 골프 챔피언십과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즌 제사 회 대회 때 더욱더 강력하고 박진감 넘치는 대회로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삼 회 토탈 골프 챔피언십 프로 대 아마 한일전 경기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 함께 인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아, 그렇죠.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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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お疲れ様でした。
Can't help I'm falling for you.